작은 왕국의 지도력 시화 최종일. 이 하늘의 헤븐의 작은 왕국의 지도력은 유연하며 사랑의 신성스러움이 있는 지도력이고, 고요한 가운데 우리가 승리의 드러남에 거기에 초점이 되는 점이 커지도록 하고, 우리의 사랑과 개인의 행동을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, 이 성숙한 짐을 지어라. 우리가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이 땅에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지혜롭게 가자라는 진리를 드러내는 실체를 스스로 결정합시다. 가능한 한 아름답게 응답하는 길에 선택을 신중하게 행동을 책임지는 점에 이르는 고유한 가운데 진리를 경험함으로 새로워질 수 있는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. 지혜롭고 함께 하나됨의 길로 바로 경이로운 유연성이 있는 지도력이 변화가 일어난다. 이 하늘의 왕국의 지도력이 어여쁜 자여 함께 오라 보라, 그리고 고요한 가운데 친교하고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오라 보라 남아있어라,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깊이 인식하도록 함께 합시다. 모두에게 사랑과 평화가 있기를, 이 왕국의 지도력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. 감사합니다.